엘지 전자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 플러스 에스 삼공삼 디블유에프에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삼백육십 도 청정 시스템 덕분에 공간 구석구석을 빠짐없이 정화해준다는 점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넓은 면적을 커버하는 능력으로 거실부터 침실까지 모두 깨끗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미세먼지와 악취 제거에 탁월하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또한 자동으로 공기 상태를 감지하여 적절한 청정 모드로 전환해주는 스마트 기능이 정말 유용하다고 합니다. 실시간으로 공기질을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와 함께 엘지 띵큐 앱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니 편리함이 더해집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세련된 크리미 스노우 컬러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평이 많고 소음 역시 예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엘지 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 건강한 실내 공기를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쿠쿠 울트라 만 이천 큐 타워형 공기청정기 에이씨 삼십오 유이십 제로 에프씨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커버하는 데 최적화된 모델로 최대 백십오 점 오 제곱미터까지 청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공기청정기의 강력한 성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백육십 도 공기순환 기능 덕분에 빠르게 실내 공기를 정화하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라고 하네요. 피엠 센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기질을 감지하고 자동 모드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해주는 기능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설치가 간편하며 이동이 쉬운 점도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음 역시 기본 모드에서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해서 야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급으로 전기료 걱정 없이 하루 종일 가동할 수 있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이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필터 교체 비용과 크기가 다소 큰 편이라는 점은 미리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결론적으로 쿠쿠 울트라 만 이천 큐 타워형 공기청정기는 넓은 공간에서의 청정 성능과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나니 공기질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큐브 티엠 에어 인피니트 라인 공기청정기 에이엑스 백십 디비 구백구십 에디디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특히 백 제곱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면적 덕분에 큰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공기를 정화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사면 흡입 및 토출 구조 덕분에 공기청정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을 구십구 점 구구구 구백 퍼센트 제거하는 성능은 특히 아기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죠. 또한 reusable 필터를 채택하여 세척이 가능하다는 점도 비용 효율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스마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든 공기를 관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설치 과정도 간편하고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과 경제적인 관리 방식으로 현대 가전제품에서 기대하는 모든 요소를 충족시키는 공기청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도 깨끗한 공기를 경험해보세요.